반갑습니다. 2023년도 이해를 잘 마무리해 주시고 우리 각별히 에녹 봉사 우리 대표회장님 한 해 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우리 두 분과 회원들께 박수로 마무리를 잘 하기 위해서 이렇게 찬양 축제를 46회를 이렇게 하시기까지는 얼마나 헌신과 수고를 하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우리 대표장님께서는 제가 이제 오랫동안 두 부부를 이렇게 참 이렇게 부부잖아요. <laughs> 사회 보는 분하고 지켜보면 참 귀한 분이에요. 참 진실되고 이렇게 참 아무런 그게 없어. 진실되게 이렇게 해오시더니 결론을 이렇게 보니까 46회까지 찬양 축제를 하시면서 미자립 교회를 섬기신다는 건 이것도 하나님 은혜가 없으면 할 수 없습니다. 정말로 진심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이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2024년도에는 더 크게 에녹 부흥사 협의회가 크게 부흥될 줄 믿습니다. 또 모든 함께하는 우리 동역자 여러분도 진심으로 축복하고 축하를 드립니다. 성경에 보면은 오늘 말씀을 주시네요. 시편 111편의 10절 말씀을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. 이 에녹 봉사 우리 대표회장님, 오늘 또 설교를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신 우리 목사님, 여러 협력자가 돼가지고 이게 여호와 하나님께 영원한 영원한 날이 갈수록 더 크게 쓰임받고 부흥되고 부흥 발전이 있기로 영원 사역에 힘쓰라는 말씀이에요. 더 크게 우리 에녹 봉사 방송과 에녹 방송 우리 대표장님 앞으로 더 큰 일 하시기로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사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멘.